You feel like you can get out of bed.
이렇게 처음에 갑자기 좋아져요. 이렇게 쓱 하면은 열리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매기는 거지.
There's so much weight on your shoulders.
진짜 이렇게 하면 궁둥이를 이렇게 식혀주는 거라고 하는데. 아니야. 오늘 좀 촬영 좀 해보려고 했더니만 잘 자다가 음, 다시 일어났어 우리 애기가. 오, 그랬죠? 응, 촬영할 시간 절대 안 줄 거야. 편집은 무슨. 오늘은 <laughs> 이대로 촬영해야겠다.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음, 오늘은 출산 육아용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아기 키우면서 준비했던 육아용품, 육아 꿀템? 그리고 사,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 비추하는 아이템 이런 거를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아, 인스타 같은 데서 유명한 것들, 그리고 요새 엄마들한테서 핫한 것들, 카페에서, 맘카페에서 추천받은 이런 것들 제가 다 사버렸거든요. 웬만한 것들을. 어이구, 그래서 한번 일단 인트로 여기까지 하고 <laughs> 정신이 한 개도 없어. 어이구, 하린이 코니, 코니 아기띠라고 하십니다. 코니 아기띠부터 소개 시작하자. 코니부터 소개하자. 지금 상황상 원래 다른 것부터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엄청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추천을 해줬어요. 신생아 아기띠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여기다 놓으면 애기가, 애기가 한 삼십 초 만에 잠을 자요. 진짜 강추하는 아이템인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처음에 애기를 넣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게 단점이거든요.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요렇게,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애기가 기분이 갑자기 좋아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자궁에 있을 때 자세라고요. 이 개구리 자세가. 그래서 신생아 때 요 아기띠로 재우는 거를 엄청 추천하더라고요. 그 지인들이. 그래서 샀는데 요거에서 있으면은 애기가 삼십 초 만에 잠이 들어요. 무게를 어떻게 잘 분산시켜서 이렇게 매는 건데 이거는 강추합니다. 최근에, 가장 최근에 구매한 샤오미 쓰레기통, 기저귀 쓰레기통. 손을 여기 센서가 있어가지고 쓱 하면은 열리고 자동으로 열리고 이렇게 딱 버리는 거지.
응?
그럼 지가 닫히고.
맞아.
얘를 드는 거지, 얘를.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저도 이렇게 꽉 찼다고 치면은 이게 이렇게
아, 그래서 얘네들이 포장을 해준다고 따로 쓰레기통을.
꽉 차.
자동으로 이게 여- 묶어주는 기계지, 그러니까 쓰레기봉들을.
어, 이렇게 쓰레기가 꽉 찼을 때 얘를 이렇게 띠 누르면은 이 송 안에서 지금 자동으로 묶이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가 묶.
이렇게
짠.
짠!
그럼 봉지를 꺼내봐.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묶여서.
네. 짠! <laughs> 이대로 버리면 되지롱.
<laughs> 아, 그리고 다음 봉지는 얘가 알아서 이렇게 펴주고.
음. 그래서 강추!
<laughs> 아니 왜
이거는, 이거는 애기 그 수유 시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젖병 먹이는 건데, 저희가 수유 쿠션도 있는데 쿠션은 쿠션 보여줘야겠다. 이게 애기 쿠션, 이게 수유 쿠션인데 요거를 이렇게 차가지고서는 이렇게 하는 건데, 얘는 그 모유 수유하는 엄마들한테는 요게 편하다고 하고, 그리고 봐봐, 우리 엄마거든요? <laughs> 우리 엄마인데 지금 되게 불편해 보이죠?
이 막 없는 분.
이게 지금 되게, 되게 불편한데 이거를 넣으면은 여기다 한번 애들 놔봐.
<laughs> 비포 비포.
편하지?
<laughs>
<laughs> 이렇게 쓰는 겁니다. 요거는 이거 진짜 강추! 강추! 이거를 제가 수유를 아기를 이렇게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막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등도 아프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뭐 좋은 의자 있어. 원래 저런 소파 위에서, 우리 집 소파가 진짜 편한데도 몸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게 국민 수유 의자라고 캠프밸리 거 의자인데, 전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편한 의자를 처음 봐요. 이렇게 편한 의자에 앉아보는 게 처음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이것만 샀어요. 그래서 진짜 완전 대만족이, 대만족, 완전 편하다 했는데 인간이 자꾸 욕심을 부리게 되더라고. 이거랑 세트로 파는 요, 요거는 삼만 원인가 이만 오천 원을 더 추가해야 된다고 해서 무슨 이 조그마한 게 이만 오천 원이나 해? 이러고 안, 안 시켰는데 추가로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진짜. 이렇게 하면 애기를 이렇게 놓고서는 이렇게 먹이는 거지, 진짜. 이렇게 하면 이거 쓰고 나서부터 어깨도 덜 아프고, 음, 이거 진짜 강추예요. 이거 무조건 사세요. 요게 유에프오 수유 쿠션이라는 건데, 사람이 앉지 않고 그냥 애기를 여기다 이렇게 눕혀놓고서는 자동으로 이렇게 우유를 먹여주는 그런 쿠션인데, 좀 위험해가지고 저는 비추템으로 지금 잡았어요, 얘를. 일단 먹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야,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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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근데 너무 위험해 보여가지고 아기가 급하게 먹거나 살에 걸리거나 이럴 때 이렇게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 사고선 한 두어 번 쓰고서 안 쓰고 있어요. <laughs> 잘 먹긴 잘 먹어.
주니까 먹긴 먹는데.
음. 자, 이제 주방으로 들어와서 얘는 어, 분유 포트기인데 근데 쿠첸 거 꼬랐어요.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 누가 <laughs> 옛날부터 쓰고 있었던 거라 가지고 그냥 쓰는데 이거 말고 보르르 그런 거 사세요. 보르르랑 또 뭐 있는데 윈클라우드인가? 뭐 그리고 몇 가지 있는데 저희는 그냥 이거 있어가지고 그냥 쓰고 있는데 얘는 사십 도를 눌러놓으면은 한두 시간밖에 몇 시간 안 가. 그 사십 도 유지가. 근데 이십사 시간 동안 유지해주는 애들도 있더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이거 만약에 브레짜를 안 쓰시는 분들은 분유포트 무조건 필수고. 그리고 우리 대망의 브레짜 제발 사세요. 이거 진짜 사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우리가 분유가 애기가 분유가 안 맞아가지고 한번 분유를 바꾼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손으로 직접 타본 거예요. 분유를 맨날 이거만 쓰다가 이건 딱 쓰면은 이게 오, 육 초 만에 이게 나와요, 분유가. 근데 분유를 안 타, 손으로 타야 된다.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여기다가 사십 도를 눌러놓고 여기 분유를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물 여기 백 밀리리터 따르고 흔들고 거품 안 나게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 말으면서 흔들고 진짜 오래 걸리고 애기는 울고 있고 힘든데 얘는 이 버튼만 띡 누르면은 거품 하나도 없이 완전 이렇게 슉 하고서 나와요. 그래서 그냥 바로 먹이면 되거든요. 칠 초 안에 분유를 탈 수 있는 진짜 혁, 혁신, 혁신? 완분한 사람들은 꼭 사셔야 되는 제품. 이게 젖병, 젖병 소독기.
음.
소독기인데 이 기존 쓰고 있던 젖병 소독기예요. 근데 얘가, 얘는 비교적 용량이 큰 애를 제가 산 건데 디자인도 꽤나 이쁘고 기능도 괜찮아가지고 샀어요. 근데 젖병을 저는 완분이다 보니까 젖병 개수가 많은데 살짝 부족해. 공간이 살짝 부족하기도 하고 뜨거운 바람으로 건조를 시키다 보니까 환경 호르몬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새 젖병 소독기를 아예 안 구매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 그러는데 그래서 저희가 바꿨습니다.
우리가 받은 협찬 <laughs> 폴레드 페어런토리라는 제품인데 요거가 짐승 용량이에요. 진짜 딱 봐도 좀 넉넉해 보이죠? 외관이 하얘가지고 우리 주방이랑 잘 어울리기도 하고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좀 감성적으로 잘 뽑았어. 너무 예뻐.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식이라 공간 활용에도 좋고. 이게 다 사방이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어, 거울로 돼 있어가지고 얘네가 다 반사가 돼요.
거울이지.
그래서 구석구석 다 잘 소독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이게 얘가 제일 제가 이거를 협찬을 들어왔을 때 이미 젖병 소독기가 있는데 굳이 왜 받겠다고 했나 했냐면은 제가 그 저 환경 호르몬 때문에 저도 이거 젖병 소독기를 안 사고 그냥 열탕만 해주고 그렇게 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샀긴 샀어요. 근데 계속 마음이 신경이 쓰였던 거지. 아, 환경 호르몬 나온다는데 뜨거운 열기로 이제 건조를 해주다 보니까. 근데 얘는 자연 건조 방식이에요. 자연 건조 방식으로 쓸 수 있, 쓰고 있는 지금 젖병 소독기 한 두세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못 샀었단 말이지. 근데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기존 것들 그리고 다른 것들은 딱 방향이 정해져 있단 말이지. 뭐 이쪽으로만 놔야 된다 놓을 때. 근데 얘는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 그래서 이렇게 딱 놓고서는 하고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일 퍼센트가 이제 구십구 퍼센트까지 가.
음, 여기에 퍼센트가 써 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이쁘잖아, 맞지? 너무 이쁘지 않아? 이 완전 감성이야. 이, 이게 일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까지 가요. 그러면 이게 완전 소독이랑 건조가 끝났다는 거고. 그리고 조작 방식도 그냥 이것만 띡 눌러주면은 지가 알아서 다 해주는 애라서 뭐 할머니들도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아기 비데를 여자 아기다 보니까 그 응가할 때마다 씻어줘야 돼가지고서는 샀어요. 이렇게 해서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 뭐 이렇게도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러는데, 나 이거 혼자 하다가 애 얼굴 때 튄 적도 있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세게 하면은 이렇게 세게 해서 어떻게 각도를 하면 내 몸에 다 튀어! <laughs> 열받아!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없었다면은 요거로 하는 게 훨씬 편하긴 할 거란 말이지. 요, 여기다 그냥 엉덩이를 맞추면 되니까. 아, 근데 아, 뭔가 조금 더 좋은 브랜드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거를 또 샀지. 요게 애기 비데인데 요거, 요 판을 여기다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애기를 앉히고 궁둥이를 이렇게 씻겨주는 거라고 하는데, 하, 얘도 좀 불편해.
음.
자기 이거 편해?
<laughs> 그건 난 더 나은 것 같아, 차라리.
그러니까 얘 안 들고 있어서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한데 막 확 편하진 않아.
음. 음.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음.
어, 그래도 있으면 좋지. 모든, 모든 제품은 있으면 괜찮아. 있는 게 차라리 낫지. 근데 어, 없는 것보다.
없는 거보단 많은 추천과 영상들을 보면서 음, 심사숙고하에 사는 게 좋지.
음. 음.